바로. 자, 시작합니다. 근데 구발업 할 수도 있는데 아니야.
네.
그래도 한번 해볼 거야. 우리가 유리하니까. 자, 그럼 일단 probe 나누세요. 상대 구발업 그냥 바로 안 된 타이밍에 쌩까다가 다 죽어. 왜냐면은 지금 그래도 이 아린님이 뭐랄까 초반에는 잘해.
어, 색깔 이쁘다. 네.
타이밍 잘 맞아. 괜찮게 해. Probe 나누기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 자, 붙이시고.
아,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붙이시고.
오케이, 오케이. 다음 걸로 생성하는 거죠.
다음 걸로 이제 나가시면 돼요. 근데 이제 앞마당에 pylon 찍고 cannon 지으면서 앞 더블 nexus 할 거기 때문에.
네.
자, 나가세요, 나가세요.
아.
Probe 하나 찍고, probe 하나 밖으로 나가. 앞마당 쪽으로 찍고 하나. 앞마당 쪽으로, 앞마당 쪽으로. 앞마당, 앞마당, 앞마당. 그렇죠, 앞마당. 예. 앞마당으로 가서 공룡뼈 위, 위, 위 cannon. 공룡뼈 위, 위, 위 cannon.
위, 위, 위?
Pylon! 어, 거기 위, 위. 어, 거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가만히 있고 본진 probe 일하고. Probe 거기다 가만히 있고.
이번엔 백 개 헌납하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믿어. 해봐야 돼, 그래.
얘 가만히 있어도 돼요, 여기 이렇게?
더 잘해주려면 가만히 있다가 포지 지을 겁니다. 왼쪽 위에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사십오 도 각도 위로 바로 포지 하나 지으세요. 백오십 원 되면 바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지을 준비 갖다 놓으세요. Probe. 포지.
부족합니다.
포지 지으세요. 위로, 위로, 위로.
아이고.
Pylon 왼, 위, 왼쪽 위로. 포지, 비에프. 그렇지. Nice 심시티 좋아요. 가만히 있어요. 아, nice. 그리고 이 포지 완성되면 바로 two cannon 지을 겁니다.
네.
바로 two cannon 지을 거예요.
Cannon! 네.
삼백 원 남겨놔. 삼백 원 남겨놓고 probe 이제 찍지 말고 기다려.
정찰 안 가고요?
진짜 안 갑니다. 본진 probe 일할 거고 가만히 있으세요. 그 다음에 바로 일단 photo 하나 지으세요. 완성된 C 바로 밑에다 지어. 포지 바로 밑에다. 하나 더 지을 거예요. 백오십 원 되면 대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구 대 이 삼 초야. 이 정도면 괜찮아. 상대는 칠 초다.
뭐라고? 하나 더 지으세요. 아무나 지어도 돼.
밑에다가요? 아니면 어디다가요?
대충. 왼쪽. 방금 지은 데 왼쪽. 그렇지. 됐어. 그다음 지은 probe로 정찰. 그리고 probe는 개 두 마리씩 눌러요 또. 아, 정확하게 삼 초네. Nice. 더블 nexus. 요런 build가 사실 정석.
음.
사백 원 모이면 앞마당에 nexus 이제 슬슬 나가면 되겠죠? 앞마당 쪽으로.
네. 지금 나오는 애로 가서 nexus 지을게요.
이봐, 상대 째, 어, nexus 지으시면 돼요. nexus 지으, 상대 지금 쬐어요. Spawning pool 빨리 가는 게 아니라 hatchery 먼저 지었습니다. 쬐고 nexus 지은 다음에 포지 위에다가 게이트 지을 거예요. nexus 지은 다음에 지은 probe로 넥, 포지 위에 게이트. 게이트. 입구 막아버리기. 개나. 그 다음에 본진 들어오세요. 그 다음에 가스통 하나 지으세요. 가스통. 그렇지. 그 다음에 probe 또 누르고, probe는 쉬지 말고, probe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 백 원 모이면은
네.
본진 pylon 하나 지을 겁니다. 백 원 모이면 pylon.
본진 pylon.
네, Pylon.
네, 백 원 모였어요. 지금 나오는 애로 지을게요.
비비 지으세요. 네. 그리고, 자, 한 시에 있는 probe 다시 열한 시 찍어서 상대가 빠른 tech tree인지 아니면 hatchery를 늘리고 있는지 그런 식으로 보겠습니다.
Pylon 또 필요하대요.
그렇죠. 그러면 두, 두 개 지으면 돼요. 항상 생각하세요. 지금은 처음 하시니까 그냥 두 개씩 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막히 짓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지금은.
어, 얘 왔어요, Overlord.
음, 상관없습니다. 공격 유닛이 아니에요. 가스통이 완성, 가스통에 바로 세 마리 넣고, 어, 저글링 맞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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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앞마당 zealot 빨리 찍으세요, 게이트. 앞마당 zealot 찍고,
얘 다시 빼요?
어, 얘는 빼고, 앞마당 zealot 찍고, 앞마당 photon cannon, 앞마당 photon cannon 두 개 추가.
끝까지 쫓아오는데?
<laughs>
Photo cannon 두 개 추가?
두 개 추가.
얘 계속 쫓아와요.
상관없어요. Photon cannon이 다 줍니다. 존나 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두 개 지으세요, 빨리. 두 개 지으세요.
위에?
빨리 두 개 지으세요. Photon cannon 아무거나 지.
어디, 어디다, 어디다, 어디다.
게이트 밑에다가, 게이트 밑에다가, 게이트 밑에다가, 게이트 밑에다가.
게이트, 게이트 밑에다가.
하나 더. 방금 지은데 하나 더. 오른쪽에다가 photon 하나 더. 앞마당 probe 찍고,
여기는 probe 안 찍어요?
본진 probe 찍고, 다 찍어야 돼. Probe는 양쪽 다 쉬지 마세요. 그리고 cybernetics core 가스통에 세 마리 넣고 cybernetics core 지으세요.
이거 가스에 넣어야 돼요. 네.
비와이.
네.
아니, 본진에 진짜 비와이.
아.
음, 본진에다 비와이. Cybernetics core. 게이트 세 개.
게이트 하나 더 지어요?
게이트 세 개 추가. 본진에다가, 본진에다가 게이트 세 개 추가.
본진에다가?
그렇지. 본진에다 게이트 세 개 추가. Probe로 빨리.
두 개 더 추가. 하나 더 추가. 또 하나 더 추가. 하나 더.
하나 더요?
예. 하나 더. 좀 남으면 그냥 짓는다 생각하세요.
어, 그러면 이, 이거 만들어야 돼.
예. 괜찮아요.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시면 됐어. 여섯 개 지었으면 됐어. 또 강박 나온다. 막 지어 그냥. 자, 앞마당 포지 공업 돌릴게요. zealot 공업.
어, 얘네 왔다.
앞마당 포지 한 마리나 공업.
뭐야, 이거 한 마리 왔는데?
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앞마당 포지 공업 좋고.
형 바람이면 하시면서
아둔, 아둔 지으세요. 아둔, 그, zealot 바로 팔 아둔, 아둔 지으시면 됩니다. 아둔, 브이씨. 아둔은 왜 또 아둔이지?
네?
아니야, 좋아, 잘하고 있어. 본진에다가 photo cannon 지을 거예요. nexus 바로 밑에 cannon 두 개, nexus 바로 밑에 photo cannon 두 개,
천백육십이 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이 경기 개웃기네 진짜.
바로 밑에?
nexus 바로 밑에 photo cannon 두 개, 하나 더. Probe, 그렇지. Probe 앞마당에 하고요. 계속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앞마당 가스도 짓고,
Probe 이거
네.
그거 못 바꿔요?
올라오는데 암 십경기 오분
단축키 바꿀 수 있어.
네. 피 너무 멀어서 자꾸 마우스로 하거든요.
그거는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어째 뺀다, Overlord.
음, 오케이. 어, 도망가도 냅둬요. 도망가는 친구는 살려줍시다. zealot 발음 누르세요. 눌렀네.
눌렀어요.
그러면 앞마당 가스 짓고, 앞마당 가스 짓고, 앞마당 가스 통 짓고, 그 다음에 본진에다가 이제 templar 뽑을게요. Templar high, 이제 high templar.
본진에서 High Templar?
그렇지. 그리고 pylon 두 개 추가. 지을 때마다 항상 두 개 추가. 하나 더 추가.
아, 여기 옆에다 지었어.
아, 이득 봤어요. 빨리 이 강박 지금부터 없애야지 실력 늘어납니다. 빨리 없앤다고 생각하시고.
어, 뭐 왔다.
자, 공격 왔죠? zealot으로 땅에서 싸워 그냥.
나가요? 아니면 밖으로 들어오게 해요.
그리고
들어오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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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들어오게 해. 들어오게 해요.
들어오게, 들어오게.
그리고 본진에서 zealot 찍어요. 빨리 zealot. Zealot, zealot 찍어, zealot. Dragoon 찍지 말고. 아, 삼회 땡이더라. 개사기 빌드네.
어떡해.
혹시 리플레이 보실 줄 아세요?
아니, 이거는 솔직히 제가 하라는 대로 했잖아요.
바라는 대로 했다고요? 고소할게요. 고소할게요. 저 고소합니다. 진짜로.
아니, 아니에요? 어, 뭐지? 나 뭘, 내가 뭘 안 한 거지?
근데